한번 보자. 그럼 나 일본 가야지. 유논하고 일본 가야 되겠다. 유논아, 유논아, 선배하고 일본 갔다 오자. 선배하고 일본 가서 우리 서로 모욕하면서 찌찌로 모욕해주자. <laughs> 찌찌로 모욕해줄 수 있는 것을 하자. <laughs> 유논 지금 방송 중이에요. 아, 그렇구나. 뭐야, 오랜만이다. 오랜만에 내가 방송을 할 때 사람들이 방송을 하네. 찌찌 모욕. 아, 모욕, 아, 목욕. 목욕. <laughs> 목욕. 찌찌 목욕. <laughs> 그거 있잖아요. 찌찌 하다가 비누를 하고 그 등을 닥칠게요. 제가 닥칠게요. 닥치면 되겠다. <laughs> 등을 막 그런 애니메이션 너무 많이 봤네요. <laughs> 그랬나? 아니, 그게 솔직히 좀 꿈이 있거든. 유논하고 할 수 있으면 좋겠다. 유논 찌찌 무슨 느낌인지 꼭 알려줄게. 나는 찌찌를 많이 만지는 편이어서 무슨 느낌인지 내가 그 표현을 잘할 수 있거든. 그래서 내가 알려줄게. 무슨 느낌인지. 오늘 이벤트 박살났나요? <laughs> 오랜만에 허니문 봐서 내가 좀 많이 신났나 봐. Booba review. Oh my god, that's so true. Booba review. Booba review. Have mercy <laughs> on me. Lord, have mercy on both me and honeymoons.